아, 오늘이 비자 마지막이라서 어, 내일이 뭐 불법 체류자 거든요 그래서 오늘 급하게 비자 좀 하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논타불이라서 논타불에 가는 김에 또 이렇게 묵가타 그릴이 있거든요 요거 들어가서 또 애기들 묵가타 또좀 해주면 아주 좋아하겠죠 애들 여기 한국 사장님이 저번에 주신 건데 어, 한 번도 사용 안 해봤어요 아, 진짜 너무 <laughs> 많아 아, 맞아요, 맞아요. 운영을 잘안 해놨으니까 애기도 엄청 좋아할 거예요, 지금. 비 온다거든요? 지금 방콕에는 그렇게 비가 오진 않은데 타탑에는 비가 많이 온답니다. 비 오는 날에 고기 구워 먹으면 대박이지. 고속도로인데 이렇게 차가 하, 밀리네요, 이제. 큰일 났다. 사고났나? 계속 밀려있네 이게 좀 시간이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 4시 되기 전에 왔어요 3시 41분 근데 이게 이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앞에도 뭐 카피도 하고 또뭐 준비 좀 해야 되거든요 시간이 아 4시 안에 는지 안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오늘 안에 래도 불법 체류는 되지 않을 것 같네요 자자자 시간이 없어. 근데 아 뭔가 이상한데요? 아 뭔가 상당히 찝찝하게 차가없네 또이 어, 노바디. <laughs> 뭔가 so scary야. 어, 뭔가 찝찝한데. 지금 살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거데 비자를 좀 일찍 일찍이 준비하면 좋은데. 이게 그렇게 할수 없는 게두 달밖에 안 되거든요. 두 달을 최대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급하게 맞네요. 아.

어, 업계 최초로 불법 체류자 V 로고 찍겠네요. 자, 어, 다행히 저 비자 마무리된 줄 알았는데 그래도 뭐 해주긴 해줬어요. 늦게 와도 그래도 뭐 고민하더니 을 해주시더라고요. 오늘이 원래 한4시 반까지 하는데. 오늘 같은 날은 이제 9월 말이다 보니까 그돈 있잖아 요 비자 돈그걸 이제 또뭐 I think we don't have to pay actually but they just need the money because it's not a receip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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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 비자가 문제가 아니고 더큰 문제가 있습니다 갑자기 저희를 부르더니 고주지 등록 이거 하는 거 있는데 그거는 이제 계속 따로 해놓고 뭐 90일마다 뭔가 해야 되는 게 있대요. 그거는 처음 알았는데 뭐 아무튼 뭐이답니다 근데 뭐 그거를 뭐안 했으면 그 전에를 알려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무튼 거의 1년 정도 하지 않았다고. 어 갑자기 오늘 불현듯이 돈내 날라고 안에 돈내 날 할게. 밥 내세. Actually pay 5000나. But I help you only 1000. 5000. <laughs> 처음에는 5000바트 달래요. 천 바트 달라고 할때아 그냥 순간적으로 아 한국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5천 바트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진짜. Actually, I think we don't have to pay anything. 음. He said he want to help. You k know? <laughs> 아 머리 아프다. <웃음> <웃음> 아무튼 천 바트를 달라고. 천 어, 바트 오케이 해가지고 떠이가 오케이 해서 이천 바트를 주고. 그돈 받을 때그 행복한 표정. 아, 잊지를 못하겠어요. You remember the when we give the give him a money. He smile. And take out our e i t t l e bill. big very smile. 아. 어, ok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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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again. Oh. 어, 부족했던 서류 그런 걸못 챙긴 거는 다제 잘못이긴 합니다. 아무튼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다시 이제 이런 일 일하자. 이제 좀 준비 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시비자 원래 올해 말까지만 어, 운영한다고 발표했었거든요. 그 전에. 근데 지금 정책이 좀 바뀌어가지고 어, 계속 그냥 일단은 유지한답니다. 코로나가 이제 끝날 때까지는. 뭐제 입장에서는 조금 뭐 불확실성이 좀 사라져가지고 어, 뭐 괜찮네요. 어, 일단은 뭐 저도 연말에 한국 가야 무조건 가야 된다 이 생각 때문에 좀 계획을 좀 여러가지 했었는데 어, 일단은 더이가 비자가 안 나오면 계속 그냥 태국에 머물는 쪽으로 해야겠네요. 아. 그냥 천바트 계속 생각나네 그 돈줄때그 표정 아 <laughs> 아, 일단은 천바트는 알렸지만 그래도 이제 무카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무카타 세트를 판다네요 음, 요즘 어디가도 김치 다 있죠 어디 가도 그냥 아 인형인 줄 알았는데 각이었어 <laughs> 각종 내장이랑 이렇게 고기류 양념 돼 있는 것도 있고 저렇게 그냥 생고기도 있고 음. 음. 제 생각에는 루카타는 그렇게 어, 특별하진 않아요 저한테는 우리나라 삼겹살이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구워 먹고 막 샤버샤버 해 먹고 하는 건데 제가 태국에서 일부러 막사 먹어 본 적은 없어요 특별한 맛집이 있다. 이런 거 아니고서야. 맛집을 가도 뭐 특별한 건어떻습니다 그냥 뭐 네. 아, 우리나라 삼겹살에 쌈싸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자, 또이 초이스. 코리안 포. 아, 한국살. 아 아무거나 먹어 봐. 아. 디소노소. 그래. 그거 아찍나아트로웨이트로웨이 no? right. okay. 맛없으면 uh, 버려버려 아있아461 바트 <laughs> 460 <웃음> 바트 그래도 매장 가서 먹는 더싼것 보단 더싼것 같아요 저게 저게 좀 양이 좀 되거든요 저게 <laughs> 아, 이스프리? 아, 저 야채도 주는구나. 아, 오유, 어, 예, 예, 국물도 주네, 공짜로. 남도 어, 남찜도 주고. 야 아, 고기랑 사면 다이 세트로 괜찮네. 킬로마다 주나봐요, 킬로마다. 네. 그래가지고 이, 이거 하나 줬는데 또저 고기에다 또 하나 더 줘요. 야 감사합니다. 오 와, 푸짐하다. 우리 don't have to better, so 어 아, 아, 아. 거의 막 홍수 직전인데 홍수 직전. 오이 세팅을 다 해놓으셨네. 마틴, oh. r 란 i 란 t u 마틴, มาติมาดูนะโอป้าเอาอะไรมาให้โอเคร็วขอบคุณครับด้วยสมันคืออะไรลูกโนบาร์ี้มันคืออะไรลูกมันคืออะไรมาติคิดว่ามันคืออะไรลูกไปเอาไปเก็บตรงนู้นสิแม่วัดวัวแท่นนอ่ะ มันคืออะไรนะจิ้มคือที่ย่างหมูกระทะวันนี้เราจะกินหมูกระทะเอ้าเอ้าโอ้ยหิมเซดาหิมเซดาโอ้ย 10 years ago mm -hmm. they used to flood up a lot oh. in here in the house it's About teeny <laughs> but outside it's teeny <laughs> so I have to move to stay in the hospital or 음, 뉴스 봤는데 지금 논타부리 쪽으로 약간 그 홍수가 밀려올 때대요 음, 그래가지고 10년 만인가 지금 최악의 그런 홍수가 날수 음, 있는 그런 상인데 황 여기는 그데비를 하고 있않아요 So i s not coming. 논타부리야? a c t u a l l i t 남이야내말 ไม่แน่ใจแบร์เซน n o ชัว r e มาตีน้ำกระท่วมเปล่าไม่ลูกเออเรียกเอาดาวที่าปุแล้วโกดเอทไซด์เออเอาไซด์ไอ้หมูนี่มูนี่มูนี่แล้วก็แบบเวลาเขาเจอจระเข้เขาก็จะยิงปืนขึ้นฟ้าจดได้ปะ When แบบ the y founder t h c o c o d i l e อ่ะเออ the in the entrance อ่ะ When the y founder t h c o c o d i l e t h e y gonna shoot the กา n one time To want everyone that careful for with crocodile. Mm. Yeah. Like even Even it's a city. It's a kind of a city, but <laughs> crocodile come. Yeah, it's a. It's like a national crocodile. Mm. They live in the forest or something mm. that, mm. that mm. <laughs> <laughs> at, at that time, the water is come a little bit, a little bit. So I think. อีสาวิวกรสูง่ไอก็พุดก้อยินเดอะบาสเกตเดนกทุเกตอะีแครีเฮอปีชิมามีฟิชอะลตตอนน้นพุ่มปลาเยอะจะตายมีปลามาไออู้ซมดหนเด้อไอเดียังสางได้ไง how long they water s t a n h o น่กี่กีเดือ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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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I, 웃음> so 아이가개월나한 2, 3 정도 그런 데 4개월이나 네고이 와. 한국의 신 우리나라 신이랑 다르구나. 라이 인사이드 <laughs> <thing is, 웃음> <laughs> <laughs> so uh, my family take a b o 다행히도 다가가수 나면 보통 비 그치면 빨리 끝나지 않나요? 응. 근데 여기는 4개월 응. 시리라 응. It's very strong more than 응. The Ten years ago, flood up only in but now it's more than that. Oh, if they cannot stop. They cannot stop. They have to let the water go to Jokhyar River, mm -hmm. at the beach, the sea like that. So they have to pass Nonthaburi and Bangkok. I, can't. I can't.